오늘 본문은 크게 두 부분으로 나눠서 보셔야 됩니다. 첫 번째는 10절부터 16절까지 어제 본문에 이어서 하나님이 이사야를 통해 아하스 왕에게 두려워하지 말라, 남유다를 공격하려고 하는 저 동맹 맺은 북이스라엘과 아람은 내가 멸망시켜 줄 테니 두려워하지 말라, 이렇게 1절에서 19절까지 말씀하시고 난 다음에 이 말씀에 대한 징조를 주시는 장면이 10절에서 16절까지입니다. 우리가 잘 아는 임마누엘 징조에 대한 본문이죠. 그리고 두 번째 17절부터 25절까지는 끝까지 하나님의 약속을 믿지 못하는 이 남유다 왕 아하스에게 네가 그렇게 의지하는 앗수르 결국 남유다 너의 나라를 침공할 것이다 라고 하나님께서 충격적인 예언을 하는 장면이 17절부터 25절까지가 되겠습니다. 오늘은 이 앞부분을 좀 중심적으로 묵상해 보겠는데요. 먼저 살펴보면은 11절과 12절에 하나님께서 아하스에게 징조를 구하라고 명령을 하십니다. 여기서 징조를 구한다는 것은 우리가 사사기에서 기드온이 하나님께 징조를 구했던 장면을 떠올리면은 이해하기가 쉽습니다. 기드온이 미디안과 전쟁을 하기 전에 이렇게 구하죠. 사사기 6장 36절부터 38절까지 말씀 보면은 기드온이 하나님께 여쭈되 주께서 이미 말씀하심 같이 내 손으로 이스라엘을 구원하시려거든 보소서, 내가 양털 한 뭉치를 타작마당에 두리니 만일 이슬이 양털에만 있고 주변 땅은 마르면 주께서 이미 말씀하신 것 같이 내 손으로 이스라엘을 구원하실 줄을 내가 알겠나이다 라고 구하죠. 그러자 38절을 보니까 그대로 된지라. 그래서 이 기드온이 그걸 확인한 다음에 바로 전쟁에 들어간 것이 아니라 다시 한번 구합니다. 이번에는 하나님 반대로요. 이슬이 양털에 있는 게 아니라 주변 땅들이 이슬이 있고 이 양털은 뽀송뽀송하게 해주세요. 만약 그러면 진짜 하나님이 나로 하여금 이기게 하신 줄 알겠습니다라고 이런 식으로 구했던 것처럼 아하스 너도 나에게 징조를 구하라는 거예요. 아하스 너의 입장에서 아, 이거 정말 하나님이 하신 거구나, 하시겠구나라는 확신이 들 만한 징조를 구하라라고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하고 계신 겁니다. 그러면 우리 아하스는 뭘 하면 되는 겁니까? 징조를 구하면 되는 거예요. 하나님, 만약에 정말 하나님 말씀대로 이루어 주실 거라면 해식의 그림자를 뒤로 10도 물려주세요. 실제로 히스기야는 이런 식으로 징조를 구했죠. 자신의 병을 낫게 해주는 것에 대해서 말입니다. 근데 아하스는 그렇게 징조를 구하지 않았습니다. 12절을 보니까 아하스가 이르되 나는 구하지 아니하겠나이다. 나는 여호와를 시험하지 아니하겠나이다 한지라. 뒤에 나는 여호와를 시험하지 아니하겠다라고 하니까 뭔가 신앙적이고 겸손하게 이것을 거절하는 것 같습니다. 아닙니다. 이건 그냥 갖다 붙인 변명이고요. 핵심은 그 앞에 나와 있는 나는 구하지 아니하겠나이다입니다. 나는 구하지 아니하겠나이다. 왜냐? 이 아하스는 믿는 구석이 따로 있기 때문이죠. 바로 앗수르입니다.
나에게는 이미 이 상황을 해결한 이 도움을 구한 앗수르라는 히든카드가 있습니다. 나는 그 앗수르를 의지해서 이 상황을 해결하겠습니다. 하나님의 도움 뭐 주시면 감사하긴 하겠는데 굳이 내가 그 도움을 구하기 위해서 징조까지 구하고 그럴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 라고 하는 말이 바로 지금 아하스가 거절하는 거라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렇게 징조를 구하라고 했는데 그걸 구하지 않는 아하스에게 강제로 주신 징조가 바로 우리가 잘 아는 임마누엘 징조인 겁니다. 14절에 보니까 그러므로 주께서 친히 징조를 너희에게 주실 것이라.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유명한 구절이죠. 근데 난해한 구절이기도 합니다. 왜냐하면 여기서 이 임마누엘이 도대체 누구냐는 것이죠. 임마누엘이 누굴까요? 아, 너무 잘 배우셨네요. 근데 사실 이게 고민이 되는 부분입니다. 첫 번째로 많은 보수주의 학자들은 여기서 임마누엘은 예수님이다, 오직 그냥 예수님만을 뜻하는 거다. 700년 뒤에 오실 메시아 예수님에 대한 예언을 지금 이사야가 하고 있는 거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아까 바로 예수님 나왔던 것처럼 우리가 왜 이 임마누엘을 예수님이라고 할까요? 마태복음에 보면은 정확하게 이 본문을 인용하고 있거든요. 마태복음 1장 23절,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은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하였으니 이를 번역한즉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함이라. 예수님이 성육신하는 그 중요한 1장 본문에서 이 말씀을 인용하며 예수님이 오셨다라고 마태복음이 그렇게 말해버렸기 때문에 우리는 이렇게 해석할 수밖에 없다라고 하는 겁니다. 근데 문제는, 그래서 임마누엘을 예수님이다라고만 하면 문제가 뭐가 되냐면 오늘 읽었던 본문 16절이 문제가 됩니다. 16절 다시 보십시오. 대저 이 아이가, 여기 이 아이는 누굴까요? 임마누엘입니다. 이 임마누엘이 악을 버리며 선을 택할 줄 알기 전에 네가 미워하는 두 왕, 아람 왕, 북이스라엘 왕의 땅이 황폐하게 되리라 라고 예언하고 있죠. 다시 말해 이 임마누엘이라고 하는 아이가 악을 버리고 선을 택할 줄 아는 나이 대략 12살에서 14살이 되기 전에 아람과 북이스라엘이 망하게 될 것이다. 지금 이사야는 그렇게 예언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 구절을 보면 너무나 명확하게 임마누엘은 이사야 시대에 실제 했던 사람이라고 보아야 합니다. 무엇보다도 이 예언이 단순히 임마누엘 이꼴 예수님이라고 하면 가장 큰 문제가 뭘까요? 예언이 빗나간 게 되죠. 이름을 임마누엘이라고 했는데 예수님 이름은 뭐예요? 예수잖아요. 그렇죠? 임마누엘하고 예수는 의미가 같지 않습니다. 임마누엘은 무슨 뜻입니까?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예수는 무슨 뜻이에요? 여호와는 구원이시다. 뜻이 달라요. 그러니까 지금 예수님을 향한 예언이다라고 하기에는 이 임마누엘 예언이 약간 좀 빗나간 것 같은 느낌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임마누엘은 예수님만 뜻한다라고 얘기를 하면은 그렇게 해석을 하는 것은 분명 잘못된 거라는 겁니다. 두 번째로 성경을 있는 그대로 잘 안 믿는 자유주의 신학자들은 이렇게 해석을 하는데요. 이 임마누엘은 이사야의 아들이거나 아하스의 아들 히스기야일 것이다, 이렇게 봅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 여기서 처녀라고 되어 있는 원래 이 히브리어는 젊은 여자로서 처녀가 아닐 것이다. 그냥 이사야의 아내이거나 아하스의 아내라고 보는 것이죠. 그러면 왜 마태복음은 이걸 처녀라고 했느냐? 그건 헬라어 성경 70인역으로 번역될 때 이 젊은 여자를 처녀로 바꿔 번역했기 때문이고, 마태복음은 그 헬라어 성경을 보고 인용해서 처녀라고 한 것이다 라고 하며, 적어도 여기 이 임마누엘의 엄마가 처녀로 잉태하는 일은 없었다고 보는 것이 자유주의 신학자들의 해석이죠. 이 입장도 저희가 받을 수 있을까요? 못 받을까요? 못 받습니다. 일단 오늘 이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으리니 할 때 이 처녀는 분명 히브리어로 젊은 여자를 뜻하는 알르마라는 단어로 쓰여 있긴 했습니다. 근데 이 알르마가 쓰인 용례를 보면은 총 7번이 있는데 전부 다 처녀를 대상으로 지칭한 겁니다. 특히 이삭과 결혼하게 될 이 리브가에 대해서 이 단어가 사용되는데, 그때 이 젊은 여자 알르마와 처녀라는 빼툴라라는 단어가 번갈아가며 사용되며 이 젊은 여자를 대부분 처녀로 본다는 거예요. 특히 무엇보다 이 알르마라는 단어를 사용해서 결혼하지 않은 여자가 아니라 결혼한 젊은 여자로 쓰인 예가 성경에는 없다는 겁니다. 그래서 굳이 이거를 젊은 여자로 해석할 필요 없이 그냥 처녀라고 보면 돼요. 그래서 70인역을 번역한 이 유대인 학자들이, 그 사람들은 히브리어에도 능통하고 헬라어에도 능통한 사람들인데 이 본문을 보고 그냥 처녀라고 번역했다면 그건 처녀라고 보는 게 맞는 겁니다. 굳이 수백 년 뒤에 자신의 모국어도 아닌 학자들이 해석한 걸 따라갈 필요는 저는 없다고 생각해요. 그러므로 이 임마누엘을 예수님에 대한 해석은 배제한 채 그냥 이사야의 아들이거나 아하스의 아들로만으로 해석하는 것도 저희는 받아들일 수가 없는 겁니다. 그러면 오늘 본문을 어떻게 해석해야 될까? 힌트는 저는 예수님이 하신 말씀에 있다고 생각합니다. 요한복음 5장 39절에 보면은 너희가 성경에서 영생을 얻는 줄 생각하고 성경을 연구하거니와 이 성경이 곧 내게 대하여 증언하는 것이라. 구약에 있는 성경이 누구에 대해서 증언하는 것이라고 예수님이 말씀하셨어요? 예수님에 대해서 증언한 것이라, 이렇게 말씀을 하셨고요. 누가복음 24장 27절에 보면은 이에 모세와 모든 선지자의 글로 시작하여 모든 성경에 쓴 바 자기에 관한 것을 자세히 설명하시니라. 엠마오로 가는 두 제자가 전혀 정신 못 차리고 있자 예수님이 화내시면서 성경을 가르치시는 장면에 이렇게 표현한 겁니다. 모든 성경에 쓴 바 자기에 관한 것을 자세히 설명하시니라.
이 두 성경 구절을 통해 알 수 있는 것은 무엇입니까? 첫 번째, 구약은 예수님에 대해 증언한 것입니다. 그리고 제자들은 구약에 나타난 예수님에 관한 예언들과 증언들을 누구한테 배웠어요? 예수님께 배운 거예요. 그리고 그 후에 제자들이 가르치고 전한 기록들 중에 하나가 마태복음인 것이고요. 그러므로 이 마태복음에 나와 있는 임마누엘 예언은, 임마누엘 예언을 들어서 이걸 예수님에 대한 예언이라고 하는 것을 가르친 분은 다름 아닌 누구입니까? 예수님이신 거란 거예요. 그러면 이렇게 해석하는 게 맞습니다. 첫 번째, 임마누엘은 1차적으로 이사야 시대에 하나님께서 아하스 왕에게 주신 징조가 맞습니다. 자세한 스토리는 알 수 없으나 이사야도 알고 아하스도 아는 어떠한 처녀에게 정말 갑자기 아이가 생겼고 그 아이 이름이 놀랍게도 임마누엘이었으며 실제로 이 아이가 태어나 한 14살쯤 되어 보이는 BC 722년경에 북이스라엘이 멸망했고 아람은 그 전에 732년에 멸망을 해서 이사야를 통한 이 하나님의 말씀이 성취되었을 것입니다. 다시 말해 이사야서에 나온 그대로 믿고 해석을 해야 돼요. 두 번째는 그러면서 동시에 이것이 예수님에 대한 예언이 될 수 있다는 겁니다. 마태복음 1장을 다시 보시면 이사야서에 없는 내용 하나가 추가가 되는데요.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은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하셨으니 하면서 뭐라고 하냐면 이를 번역한 즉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함이라. 이사야서에는 이 번역의 내용이 없어요. 임마누엘이라고는 나오지만 임마누엘이 무슨 뜻인지는 설명을 안 해요. 근데 마태복음에 설명을 하죠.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저는 이 부분을 예수님이 직접 가르쳐 주신 부분이라고 믿습니다. 얘들아, 이 임마누엘 본문 다시 봐봐. 임마누엘이 무슨 뜻이지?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지. 처녀의 잉태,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심, 이거 누구 얘기하는 거 같니? 이때 제자들의 눈이 확 뜨이는 거죠. 지금 부활해서 내 앞에 계신 동정녀에게서 나신 이 예수님이 하나님이시구나. 하나님의 독생자, 우리를 구원하신 성자 하나님이시구나. 아마 제자들이 온몸에 소름이 쫙 돋지 않았을까요? 그러면서 구약 성경을 보는 눈이 뜨였을 겁니다. 이 예언을 직접 한 이사야는 어땠을까요? 아마도 천국에서 이 상황을 보고 있겠죠. 나는 저때 믿음 없는 아하스에게 참 속상한 마음으로, 왜냐하면 전에도 안 들으니까. 그런데 그렇게 들었던 예언인데 그 훗날 우리의 구원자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가 성육신하는 대표적인 예언으로 내 예언이 사용된 거죠. 천국에서 얼마나 놀라며, 이사야도 얼마나 놀라며 소름 돋으며 감격하며 찬양했을까요?
제가 교구를 지금 2년째 맡고 있는데 그 전에 고등부 3년을 평화교회에서 했습니다. 평화교회뿐만 아니라 모든 중등부, 고등부에서 설교를 하면은 여러분들 잘 들을까요? 안 들을까요? 지금 여러분들처럼 안 들어줘요. 정말 광야에서 외치는 소리예요. 아무도 안 들어요. 목사님 빨리 설교 끝내세요. 저 지금 마치고 학원 가야 돼요. 라는 표정으로 눈빛으로 앉아 있습니다. 3년 동안 아, 목사님 설교 정말 은혜 받았습니다 라는 말 못 들어요. 근데 제가 교구로 왔는데 너무 정말 위로 많이 받고 있습니다. 너무 감사해요. 근데 교구 온 지 2년 됐는데 고3인 친구가 갑자기 얼마 전에 연락이 온 거예요. 고민을 상담하고 싶대요. 아, 고등부 목사님 놔두고 왜 나한테 고민을 상담하냐고 물어보니까 그 친구가 제 설교를 듣다가 연락을 한 거래요. 알고 보니까 제가 고등부 할 때 딱 한 번 중등부 고등부 연합 수련회를 한 적이 있었는데 그때 중등부였던 그 친구가 제 설교를 한번 들은 거예요. 그리고 고등부 와서는 저랑 1년밖에 같이 안 있었습니다. 근데 그 친구가 제 설교를 다 다운받아서 공부할 때마다 들으면서 공부를 한다는 거예요. 네, 맞아요. 저 자랑하는 거예요. 저는 이 아이가 정말 대학에 잘 붙었으면 좋겠어요. 근데 제가 지금 말씀드리고 싶은 건 저는 제 설교가 그렇게 쓰일 줄 몰랐습니다. 저는 제 설교가 망했다고 생각했거든요. 아무리 맛있는 음식이라도 휴지통에 버리면 어떻게 됩니까? 쓰레기가 되는 거지 않습니까? 아무리 열심히 설교를 준비해도 듣지 않으니 아, 내 설교도 그냥 쓰레기가 되는구나 라며 솔직히 3년을 살아왔습니다. 근데 전혀 다른 시간에, 전혀 다른 공간에, 전혀 다른 방법으로 적용되어 하나님이 한 사람을 변화시키는 데 사용하셨다. 좀 너무 소름 돋고 감사했습니다. 제가 잘나서겠습니까? 오히려 하나님이 저를 더 겸손하게 야, 내가 사람 변화시키는 거에 하기 위해서 하신 거겠죠. 아마 천국에 있는 이사야에게 그와 비슷한 일이 일어난 게 아닐까요? 이사야는 최선을 다해 자신에게 주어진 말씀을 전했습니다. 근데 듣는 사람은 전혀 믿음으로 반응하지 않고 결국 망하게 됩니다. 믿었던 앗수르가 쳐들어옵니다. 이루어졌지만 사실상 실패한 예언이죠. 망한 예언이죠. 아하스는 끝까지 돌이키지 않았고 결국 믿음 없는 왕으로 이스라엘 유다 왕 역사상 정말 최악의 왕으로 기록되고 죽었습니다. 그런데 우리 하나님은 그런 실패한 것 같은 이스라엘의 예언을 인류를 구원한 메시아의 예언으로 사용하셨습니다. 그리고 그 예언을 따라 오신 성자 하나님, 우리 예수님은 우리를 구원하시는데 실패하지 않으셨습니다. 완벽하게 성공하셨습니다. 이게 바로 우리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위해 일하시는 방식인 줄 믿습니다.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은 어떠한 상황에서도 절망하지 않아야 할 줄 믿습니다. 앞으로 이 임마누엘이라고 하면 예수님의 동정녀 탄생만을 기억하지 않으시길 바랍니다. 앞으로 임마누엘의 하나님이라고 하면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만 기억하지 않으시길 바랍니다. 임마누엘의 하나님, 누가 봐도 완전히 실패했다고 생각되는 그 예언을 누가 봐도 완전하게 성공한 예수님의 성육신 예언으로 바꾸어 버리신 하나님, 역전의 하나님, 악을 선으로 바꾸시는 하나님, 절대 포기하지 않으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을 기억하는 임마누엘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도 임마누엘 하나님을 기억하며 승리하며 살아가는, 주님만 붙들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